아이요. <clears throat> 아이고. 한다.
저리 꺼져.
아, 저리 저리 꺼지래. 너무했다.
닥치고 이겨. 저리 꺼져. 뭘 쳐다봐.
아, 너무해.
쳐다봐.
아, 안 쳐다봤어. 와, 힐러 둘에 탱커 하나.
달려 달려.
아, 어, 여기 정크랫 더. 상대 위도우 있다. 시메트라랑. 라인님 거기 헬게이트.
저격수 발견.
정면에서 대치하면서 해킹할게요. 아이고.
네?
좋아, 거점을 공격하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빨리 죽여봐.
맥크리 해킹. 맥크리 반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스치기만 해도 맥크리 컷.
오, 나이스. 좋아. 상대 메르시도 없지.
없어요, 없어요.
<coughs> 오케이, 내가 맥크리랑 겐지 잡을게. 빨리 밀어봐. 사 대 육이야, 사 대 육. 맥크리랑 겐지 내가 잡을게.
드론, 드론은 왔는데, 어이, 파라가 방해한다. 아,
맥크리 컷이야.
아이고, 파라. 파라를 잡으려. 왼쪽에 순간이동기, 왼쪽에. 어딘지 모르겠어요.
승규야, 내가 부술게.
저도 돌아가면서 찾아볼게요. 보면, 오, 씨발!
설마? 설마 여기? 아니네. 근데 위도우 궁 켜서 나 좆됐어. 숨어야 돼.
괜찮아요. 설마 죽게 하겠어요.
야, 미친, 맥크리 소리 들린다. 순간이동기 안 타고 나 죽이려고. 야, 미친.
개무서워.
아니, 우리. 아니, 왜 내가 딜러야? 난 힐러라. 어. 어디, 어디 있어요, 저.
내가 부술게. 차. 아, 찾았다. 부서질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우리, 우리, 기지 백, 파라 반피, 파라 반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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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이엠피 준비됐습니다.
된다.
이엠피 간다, 간다, 간다.
야, 부쉈어, 부쉈어.
이엠피, 아빠 간둘레스레스. 정크랫 해킹됐어. 아, 정,
부쉈어. 미친 맥크리 여기 있노.
돌격해요, 돌격, 돌격. 호그님, 그 안에, 그 안에 파라, 그 안에 파라, 그 안에 파라 있어요.
미친. 미친 맥크리.
아, 파라, 파라 잡을 게 한 조밖에 없는데. 누구 딜 하나 더 해봐요.
아니, 미친 맥크리.
거점을 점령 중이야. 합류할 사람?
으, 거점 먹는다, 탓. 아, 너무 힘들어, 먹기가.
야,
겐지 해킹, 겐지 궁 있어요.
맥크리 얘 숨어있을 것 같은데.
아파라. Nice, nice.
어!
Nice. 겐지님 조금만, 나이스. 여기 heal pack 해킹 놓을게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사 대 육이야, 사 대 육.
거점을 점령 중이야.
개무서워.
위도우 반피, 위도우 개피. 위도우 진짜 개피. 님들?
아, 닉네임 살짝 보였어.
아, 여기 heal pack 해킹했어요. 파라 도망친다. 어, 뭐야 이거? 아, 왜 날, 날 쫓아와 이거? 어? 두 칸 먹어요, 두 칸. 두 칸 먹어.
미친 맥크리 나 쫓아온다. 애들 다 나한테 와. 얜 또 뭐야? 아니, 뭐야.
아, 이걸. 정크랫 해킹. 정크랫 아직 궁 있어요. 정크랫 반피. 나이스.
안 되겠다. 나
가요, 가요, 가요. 정크랫 궁 없, 궁 있어요. 아, 뭐야, 숭해.
순간이동기 때 나도 거점 가야겠다.
뭐야, 순농기 어딨어? 아, 순농기 저기 거점 옆에. 오른 이 층, 이 층. 아, 망했다.
오케이.
찾았어요?
뭔데 이거? 나 들어오자마자 추가 시간이야. 뭔데?
비벼, 어, 아, 그래서 세 명 잡았어, 세 명 잡았어.
어.
비벼 비벼 비벼.
곱,
미친. 타이어.
안, 아바깐.
찌리 안 돼.
야, 엥? 나 들어오자마자 죽었는데요?
망했어.
끝났는데요 이거? 들어오자마자 끝난대요? 뭐야? 뭔데?
아하하.
아깝고.
뭔데? 뭐 상대가 못한다 이거는.
어, 나 떴다. 자취해야지.
루슈님, 루슈님.